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가 뭐?
5,
5개래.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가 5개래. 그러니까 루트 x가 어떤 숫자일까?
6 아니면
이거 이하가 몇 개라고? 이하 자연수가 몇 개라고?
5,
5개래. 그러니까 수직선이 쭉 있는데 0이 있고요, 1이 있고요, 2가 있고요, 3이 있고요, 4가 있고요, 5가 있는데 6까지만 쓰면 되지. 하나, 둘, 셋, 넷, 5개를 가지도록 해라 이 말 아니겠어? 그럼 여기겠네? 요렇게? 그럼 여기 루트 x가 있다 이 말이 되겠죠. 그럼 루트 x라고 하는 것이 5 이상이다라는 뜻인 거야. 6보단 작다라는 뜻인 거야. 왜냐? 루트 x 이하라 그랬잖아.
포함하면
그러니까 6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6을 포함해버리니까 6은 되면 안 돼. 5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어차피 5까지니까 괜찮다 이 말인 거야. 그래서 이 범위가 만들어진 거죠. 그래서 x의 개수니까 25 이상 x는 36 미만이다 라는 뜻인 겁니다. 오케이?
오케이.
이때 손가락 세려면 되겠지.
네.
몇 개?
20, 26, 27, 28, 30,
이 차이가 얼마예요?
11.
11 차이 나죠. 그래서 11개입니다.
네.
자, 기억하세요. A와 B가 정수야. 그때 정수로서 X의 개수 찾는 방법이다. 간단한 원리예요. A보다 X가 커, B보단 작아.
6,
그러면 큰 거에 작은 걸 빼시고 1 더 빼면 됩니다. A보다는 X가 크거나 같은데 B보다 작아. 위에 거보다 A 한 개 더 추가된다는 뜻이죠.
B 빼기
그래서 B 빼기 A개가 나온다. A보다는 큰데 B보단 작거나 같다는 뜻인 거야.
같은 거 아니야?
그래서 B 빼기 A입니다. A개. A보단 크거나 같고 B보단 작거나 같대. 그러면 B 빼기 A에서 1만 더 더해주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알고 있으면 좋다.
맞네.